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김다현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미스트롯 오피셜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김다현의 매니저는 팬들이 김다현의 성금 속임수에 대해 고소했다. 무슨 일이야? 뉴스에 대한 김다현의 반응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김다현 소속사 직원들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주 회사는 갑자기 김다현의 매니저 고소하는 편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편지에서 이 사람은 자신이 김다현의 팬이라고 말했고 지난주 김다현의 매니저라고 인정한 한 사람은 팬들에게 자선활동을 위한 기부금을 요청했습니다. 이 사람의 게시물은 팬그룹에 게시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 돈이 김다현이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한 지 1년을 기념하기 위해 김다현을 대신해 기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이 100만원 이상을 보내자 이 사람의 글은 삭제됐습니다. 당시 팬들은 이 돈을 잃는 속임수를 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편지의 내용을 읽은 김다현은 즉시 편지를 보낸 사람에게 연락을 취해 팬의 기부금을 받은 사람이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이 김다현의 매니저의 명예 사칭했다. 김다현은 김다현과 매니저의 이미지에 누가 영향을 주었는지 경찰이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신 정보를 공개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청학동 김봉곤 훈장딸 김다현이 미스트롯이 토크 콘서트 최고 1분 자리를 꿰찼다. 19일 시청률 조사회사 TNMS에 따르면 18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트롯이 토크 콘서트 시청률은 유료 매체 가입 가구 전국 기준 2부 12.627%, 1부 11.918%를 기록하며 지상파 포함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했다. 또한 이날 전체 비지상파 1위도 차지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날 13.9%로 최고 1분 시청률을 기록한 주인공은 청학동 김봉곤 훈장딸 김다현이었다. 이날 방송에는 미스트롯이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이 출연했다. 최종 결선에서 미를 차지한 김다현은 아따 고거참으로 미스터트롯 장민호, 이찬원, 정동원과 마스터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신나는 무대를 선보였다. 미스트롯이 미 김다현이 깜찍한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다. 김다현은 18일 자신의 SNS에 오늘 밤 10시 토크 콘서트에서 만나요 샵 김다현 토크 콘서트 미스트롯이 국악트롯 요정 김다현 작은 거인 10시 사랑합니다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한 사진 속 김다현은 화이트 원피스를 입고 깜찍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머리 위로 하트를 크게 그리는가 하면 윙크를 하는 모습으로 엄마 미소를 자아냈다. 한편 김다현은 청학동 교육인 김봉곤의 딸로 최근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할 정도로 큰 사랑을 받았다.